The Year 부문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Top Business Builder 부문은 본인 산하 전체의 성장을 이끌어주신 분으로 그룹 볼륨이 전년 대비 15% 이상 성장하신 분 중에서 가장 높은 성장률과 성장 볼륨을 달성하신 분입니다. 그룹을 깊이 있게 성장시킨 성과를 만들어내신 이분을 만나보겠습니다.
2021 메나페스트 Top Business Builder of the year 배재현 and 최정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요정 같으신 최정원 사장님. <laughs> 그리고 사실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었거든요. 매나테크의 현인이라고 불러드리고 싶은 배재현 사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상을 받으신 소감과 포부 부탁드립니다.
예, 배재현과 최정은입니다. 전혀 예상을 못했어가지고 먼저 12년 전에 제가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는 자신감이 없었던 사람이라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크고 비밀한 일이 있을 거라고 저한테 약속해 주셨거든요. 오늘 이렇게 멋지게 성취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사업 초창기에 굉장히 헤맸었어요. 사업을 못해서. 그때는 우리 이명진, 배주원 사장님이 비즈니스 top builder가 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 장면을 보고 너무나 감격스럽고 가문의 영광이라 생각했었고 막연하게 부럽기만 했었지 저는 한 번도 욕심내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laughs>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단돈 300만 원으로 따박따박 나오면 너무 좋겠다. 그렇게 순수하게 이 사업을 시작했던 사람이라 지금 이 자리가 너무나 당황스럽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잘해서 이 상을 받는 게 아니라 저희와 더불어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과 그들을 대신해서 받는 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매나테크 사랑합니다.
제가 무대에서는 사실 촌스럽게 잘 안 우는데요. 오늘 감사한 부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 때마다 연단 뒤에 정금같이 쓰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 이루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부모님 항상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몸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늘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또 매나테크 3남매 중에 제일 늦게 시작해서 제일 성장이 더딘 저희 때문에 가슴에 돌 한 덩이 가졌을 부모님 마음 오늘 풀어드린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10년 전 임명찬 최우수 사업가상 받는 것 보면서 저들이 우리한테 이렇게 헌신적으로 많은 것들을 해줬는데 우리가 저들만큼 할 수 있을까? 절반만큼이라도 할 수 있을까? 그런데 그 부담 덜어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가진 거 없이 사업 시작하고요. 능력 없이 사업 시작하다 보면 분명히 정보를 전달할 때 거절받을 때도 있고요. 또 네트워크 한다는 이유로, 스펙이 없다는 이유로, 가진 게 없다는 이유로 참아야 될 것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오늘은 어떻게 또 나가지? 그럴 때 어제도 버텼으니 오늘 하루만 더 해보자. 오늘도 했으니 내일 하루만 더 버텨보자. 이런 마음으로 갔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들의 실력이 단단해지고 마음이 돌덩이처럼 단단해질 때 사람들이 와서 여러분들이 최고라고 말해주는 시점이 올 겁니다. 오늘 저희가 이 자리에 쓴 거는 그 증거로 섰다고 믿습니다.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자리에 쓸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헌신하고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매나테크 화이팅!
네, 다시 한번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